메르스, 감기. 어떤 사람이 제게 이렇게 말합니다.
난 감기랑 메르스의 위험성은 같다고 봐. 왜냐하면 둘 다 코로나 바이러스니까.
후쿠시마 원전 그리고 한국의 원전. 어떤 사람이 제게 이렇게 말합니다.
후쿠시마 원전과 한국 원전의 위험성은 같다고 봐. 왜냐면 둘 다 원전이니까.
둘 다 원전이지만 종류가 다른 원전으로 안전성도 크게 차이가 난다. 두 원전은 어떻게 다른 것일까? 가상의 지진과 쓰나미가 발생한 상황에서 우리 원전과 후쿠시마 원전의 차이를 비교해 보여드립니다.
원전 인근에서 매우 강한 지진이 발생하였습니다. 이 영향으로 원자력 발전소에서 강한 진동이 감지되었고 도시가 크게 흔들려 여러 피해가 예상됩니다. 현재 강한 지진이 해안에서 발생하여 높은 지진 해일도 예상된다고 기상청은 밝혔습니다.
큰 흔들림으로 인해 원자로가 자동으로 정지되고 청색 비상이 발령됩니다. 원자로는 정지되어도 매우 뜨겁기 때문에 오랜 시간 냉각해주지 못하면 원자로는 녹아내리고 이때 발생하는 수소로 인해 폭발할 수 있습니다. 혹시 수소가 발생해도 우리나라 원전의 격납 용기는 후쿠시마 원전의 격납 용기의 5배나 되기 때문에 수소가 가득 찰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훨씬 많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에는 수소 제거 장치가 설치되어 있어 수소 폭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원전과 같은 종류인 가압 경수로형이 가지는 가장 큰 특징은 냉각수가 전기 없이도 자연 대류로 인해 3일 동안 순환하며 원자로를 냉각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나라 격납 건물의 두께는 120에서 137cm나 되는 아주 두꺼운 벽입니다. 거의 어린아이의 키에 해당하는 두께죠. 따라서 내부 폭발이 일어나더라도 이 격납 건물은 전혀 손상되지 않고 따라서 외부로의 방사능 누출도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스리마일 아일랜드 원전은 우리와 같은 종류의 원전인데 두꺼운 격납 건물 벽 덕분에 내부 폭발에도 벽이 손상되지 않아 방사능 누출이 없었습니다. 또한 비행기 충돌 실험을 통해 원전 건물에는 약간의 흠이 파이고 비행기는 산산조각이 났다는 실험 결과를 통하여 우리나라 원전 격납 건물의 안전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메르스와 감기는 둘 다 코로나지만 종류가 달라 위험성은 다릅니다. 우리 원전과 후쿠시마 원전도 둘 다 원전이지만 종류가 달라 위험성이 다릅니다. 국내 원전이 가압 경수로 또는 중수로형이라는 점에서 기본적으로 안전성이 확보되었음에도 이동형 펌프차, 지진해일 방벽 증축, 내진 보강공사 등을 통해 안전성을 더욱 확보하였습니다.